유비쿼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 영상에서는 다양한 유니파이 식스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실내용 에이피 유니파이 식스 모델 네 가지를 비교해드릴 겁니다. U six Lite, U six Long Range, U six Pro, U six Enterprise. 먼저 U six Lite는 PoE 방식을 지원하는 초소형 사이즈의 에이피입니다. 초당 일 점 오 기가비트를 처리할 수 있는 가성비 높은 고속의 와이파이 환경을 제공하는 에이피입니다. 한 대당 최대 삼백 명까지 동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규모 네트워크 환경인 소형 사무실, 학원, 스터디룸 등에서 사용하시기 적합합니다. 더 넓은 영역을 커버하셔야 한다면 U six Long Range를 추천합니다. PoE Plus를 지원하며 혁신적인 안테나로 인해 더 먼 coverage를 제공합니다. 포 바이 포 와이파이 식스의 고성능 에이피로 초당 이 점 칠 기가비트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캠퍼스, 호텔, 대기업 사무공간 등 넓은 대규모 사이트에 적합합니다. U six Pro는 PoE Plus를 지원하며 고속의 포 바이 포 와이파이 식스 안테나를 장착하여 초당 오 점 삼 기가비트를 처리할 수 있는 가성비 뛰어난 제품입니다. 초중고 학교 및 중소기업 등 중대형 규모 사이트에 적합합니다. U six Enterprise는 전용의 육 기가헤르츠 대역을 기반으로 가장 빠른 와이파이 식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된 최고 성능의 에이피입니다. 식스 지 대역을 지원하는 고밀도 사이트에 적합한 에이피입니다. 육백 명 이상의 동시 접속이 가능하며 초당 십 기가비트 이상의 통신 속도를 제공합니다. 또한 PoE Plus와 이 점 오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를 지원하고 유비쿼티의 고용량 이 점 오 기가비트 Enterprise PoE 스위치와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최고의 퍼포먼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유니파이 식스는 다양한 환경에서 다목적으로 사용 가능한 장비들도 갖추고 있습니다. 코카콜라 캔 사이즈 정도의 작고 혁신적인 디자인의 U six Mesh는 다양한 mounted 옵션으로 실내외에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에이피입니다. U six In-Wall은 콘센트처럼 벽면에 설치 가능한 에이피입니다. 일 기가의 유선 포트 네 개를 제공하여 유무선을 동시에 지원합니다. 호텔, 리조트, 병원 등 인테리어가 중요한 업종에 가장 적합한 에이피입니다. U six Extender는 콘센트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mesh 에이피로 케이블 공사가 어려운 환경에 고속의 와이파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유니파이 제품은 확장성이 좋습니다. U six 에이피는 출입 통제 시스템 등 유비쿼티의 아이오티 제품들과 연결되기 때문에 스마트 오피스 구축도 손쉽게 가능합니다. 아이티 지식이 없는 사람도 유니파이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운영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전체 공간의 와이파이 신호를 시각화해주는 유니파이 디자인 센터와 네트워크 성능 테스터기인 와이파이 맨을 통해 와이파이 신호, 음영 지역 등을 손쉽게 확인하고 에이피 장비를 최적의 위치에 구축할 수 있습니다. 유니파이 식스는 어떤 장소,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을 만족시킬 수 있는 최고의 솔루션입니다. 당신의 아이티를 심플하게 유니파이.